怎么文殊普贤都发愿求生极乐世界？
어째서 문수보살 보현보살이 모두 극락세계의 왕생을 발원하셨을까요?
再仔细一看，善财童子
다시 자세히 보니 선재동자도 그랬습니다.
讲一半，
이것을 분명하게 보았습니다. 내가 거의 절반이나 강의를 했는데 후딱 강의를 해버려서 발견을 못했습니다.
善财是继承老师的法门，
선재동자는 스승님의 법맥을 계승했습니다.
这是一个入室弟子。
이것은 입실 제자가 된 것입니다.
文殊菩萨传法，
문수보살이 법을 전한 제자입니다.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老师既然 发愿求生净 土，学生
스승님이 이미 정토왕생 발원을 했다면 학생인 제자가 어찌 예외이겠습니까?
哪有例外的？
선재동자는 전적으로 염불수행을 한 사람입니다.
专修一句弥陀
우리가 말하는 한마디 아미타불을 끝까지 염불한 사람입니다.
啊！那53参是怎么回事？
그럼 53선지식 참방은 무슨 일일까요?
53参
53선지식 참방은 널리 배우고 많이 듣고자 함입니다. 서로 방해되지 않습니다.
真的是事事无碍，
정말로 사사무애입니다.
人家什么法门都接
어떤 수행법이든지 다 접해봅니다.
触，接触是明了是长智，就是 后得。
접할수록 명료해지고 명료해진다는 것은 지혜가 증장하는 것입니다. 바로 후득지입니다.
你们一样不知道，你怎么知道？
한 가지도 모르는 것이 없습니다.
都接触
어떻게 아는가 하면 접해보았기 때문입니다.
啊，都明了，样样都明，法法都通达，84000法门哪一门
모두 다 명료합니다. 가진 일들이 다 명료하고 법마다 다 통달합니다. 84,000 법문을 어느 법도 다 통합니다.
但是如如
그러나 어떤가 하면 여여부동합니다.
一句弥陀念到底
한마디 아미타불을 끝까지 염불합니다.
啊，对他自己的行门一丝毫影响没有，
자신의 수행법에 대해서는 조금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那是什么样的定功？
그것은 어떠한 선정공부일까요?
成就自己圆满的定慧
자신의 원만한 정과 해를 성취한 것입니다.
啊！没有这个经历，
이러한 경험이 없다면 어떻게 정과 해를 성취한 줄 알겠습니까?
怎么 知道定慧的成？
어떤 수행법도 다 접해봅니다.
什么法啊？什么法门
어떤 수행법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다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都没有。
이 한마디 아미타불이 불가사의합니다.
这一句阿弥陀佛啊，三根凡圣吸收，我们是 凡
세 근기가 다 가피를 잇고 범부와 성인을 같이 섭수합니다. 우리는 범부입니다.
人，文殊普贤是圣
문수보현은 성인입니다.
啊，都到极乐世界去了，横超三界
모두 극락세계로 갔습니다. 횡으로 삼계를 벗어났습니다.
84,000 법문은 수직으로 벗어나는 법이라고 합니다.
84000 法门叫数出，它是一步一步向上提升。啊，你像菩萨
보살의 이 단계와 같습니다.
这个阶级，啊，我们从华严经上看，
우리가 화엄경을 통해서 보면 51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51个阶级，啊，从十信位、
십신위로부터 십주, 십행, 십회향, 십지에 50개의 계위가 있고
十住、十行、十回向、十地50个位次，上面是等觉，再上面叫妙 觉，
그 위에는 등각이 있고 다시 그 위에는 묘각위가 있습니다.
那叫佛位。
그것을 불위라고 합니다.
数处啊，那净土这个法门，这 个太麻烦了，时间太长了，横超。
수직으로 벗어나는 것인데 이 정토 수행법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너무 어렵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我 们现在在人道，不必从人道到天道， 啊，天还有28层，一层 一层往上去提升，啊，那多费事！
횡으로 벗어납니다. 우리는 현재 인간계에 있는데 인간계에서 천상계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1층 1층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얼마나 일이 많습니까?
就在人道里横超就出去了，就到极乐世界去了，
바로 인간계에서 횡으로 삼계를 벗어납니다.
这叫横出。
이것을 횡출 삼계라고 하는데 이렇게 번거로운 여러 과정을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不要经历这么。